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가진 약사 윤소정입니다.
한알만의 배예지입니다.
숙취약에 제가 되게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 이 중에 봐봤던 게 있어요?
헛개파워 이거 제가 알고 있는 거랑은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은데 이거가 제일 저한테 익숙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간단하게 구분을 해보면 이쪽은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숙취약, 인터넷이나 편의점에서도 파는 거, 그리고 헛개파워나 숙취해소는 이제 식품으로 돼 있어가지고 혼합 음료로 해서 어디서든 팔 수 있는 거, 이렇게 구분을 해놨는데요.
음, 아,
그럼 예지 씨는 보통 술을 마시면 머리가 아프다고 했으니까 그만큼 탈수가 많이 일어나서 두통이 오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아, 아, 그런가요?
어때요? 물도 많이 마시게 되지 않아요?
물 아침에 완전 많이 마시다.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물 찾기.
왜냐면 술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그만큼 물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물보다는 약간 달짝지근한 사과 주스나 매실 음료 같은 거를 먹는 게 좋고, 숙취약을 제가 만약에 선택을 해드린다면 하이간.
네. 아,
하이간이라는 게 이제 간세포 재생을 도와주면서 간 기능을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술도 빨리 해독이 되겠죠. 그래서 하이간이랑 지금 여기는 제가 준비를 못했지만 삼두 해정탕이라는 게 있어요. 취어스나 디오니스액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는 유일하게 식약처에서 숙취 음료로 인정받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음. 어,
친구들 중에 먹으면 계속 토하는 친구들이 있지 않아요?
어, 많죠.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내가 술약을 좀 가져다 주고 싶다 할 때는 이런 헛개파워나 이런 하이간액을 기본으로 한 다음에 스토반이라는 게 있어요. 울렁거리거나 토하지는 않지만 위장장애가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반하사심탕 제제거든요.
음,
꼭 스토반이 아니더라도 반하사심탕 제제를 같이 주면 울렁거림이 좀 완화가 되기도 하고요.
얘는 어떤 친구예요?
헤포스도 하이간이랑 거의 똑같은 제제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빨아먹기 쉽게 해놓은 거고, 요거는 이제 이런 비타민 앰플처럼 앰플에 타서 먹기도 하는데, 사실 약사들은 술 마시기 전에 <laughs> 이거 나가도 되나?
아, <laughs>
술에다가 이거랑 하이간이랑 아르기닌 같은 거를 타서 먹어요. 그래서 첫 잔은 그냥 좀 건강하게 마시자 해서.
아, 아, 건강한 첫잔. <laughs> 어, 중요하죠.
그래서 그렇게 타 먹고, 그래서 술 먹기 전에도 미리 먹으면 좋고, 술 먹고 나서 자기 전에도 먹어주면 좋겠죠. 그런 사람들은 미리 먹고 자면 다음날 좀 편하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아, 그죠.
그리고 혹시 알유21에 대해서도 알아요?
저는 하나도.
하나도 몰라요?
<laughs> 처음 봐요.
이거는 사실은 알류가 러시아의 약자예요.
아,
러시아에서 21번째 개발한 거라고 해서 알유21이라고 이름이 붙었는데 비타민 농축액이에요. 그래서 스토리를 보면 러시아 스파이들이 술에 취하면 안 되잖아요.
음. 어, 그죠.
그래서 취하지 않기 위해서 만든 약 중에 하나예요.
<laughs> 오, 그럼 이거 먹으면 정말 안 체하나요?
실제로 저희 아빠 같은 경우에는 애용을 하세요, 이거를.
아, 진짜요?
덜 취하기도 하고 다음날 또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다고 하는데, 부작용은 이걸 먹으면 덜 취하니까 술을 많이 먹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아,
그래서 약간 그런 플라시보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숙취약을 먹었으니까 덜 취하겠지? <laughs> 해서 더 맞아요.
난 더 마셔도 된다, 오늘 약간 이런.
그래서 이거는 방법이 원래 정식적인 거는 먹기 전에 2알, 먹으면서 중간에 2알, 다 먹고 나서 자기 전에 2알 이렇게 해서 6알이 들어있는 건데 보통은 중간에 먹기는 힘드니까 그냥 한 통 사서 먹기 전에 2알 먹고 자기 전에 2알 먹고 하면 그 비타민 농축액이 딱 들어가면 몸에 이런 회로 사이클들을 빨리 돌아가게 잘 도와주니까, 그러니까 에너지를 주는 거죠, 몸에다가.
음. 아, 네. 음, 음.
그래서 빨리 술이 대사가 돼서 빨리 배출되는 효과를 볼 수 있게 하는 게 알유21이에요. 헛개는 다들 아시다시피 컨디션, 헛개, 여명 다 헛개나무 추출물로 만든 거긴 한데 마셔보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죠? 되게 달죠. 사실은 헛개의 함량보다는 당분의 함량이 더 많아요.
아,
그래서 헛개도 간 기능을 도와주는 거긴 하지만 당분이 들어가면 그만큼 몸에 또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지고 해서 술을 좀 빨리 깨게 할 수 있다 그래요.
저 하나 질문 있어요.
네.
그 아까 약사님께서 또 말씀해 주셨는데 가격대가 편의점보다 약국이 더 쌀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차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 있는 숙취약 같은 경우는 헛개, 여명, 상쾌환 이렇게 일반적인 제품들로만 돼 있잖아요. 그런 거는 사실 가격이 약국이나 편의점이나 거의 비슷해요.
음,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반하사심탕만 봐도 요거는 한 포에 500원에서 1000원 정도 하니까 훨씬 싸죠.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건강하게 또 빠르게 해결을 하기 위해서 약은 약국에서 약사님한테 적절하게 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자기한테 맞는 걸로.
맞아요. 오늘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나는 이런 숙취약이 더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와 한알만 약사님이 보고 또 영상으로 제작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아, 어,
그리고 주의하실 거는 이제 두통이 있다고 해서 타이레놀을 먹는 경우가 있는데 타이레놀 먹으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술을 해독하는 과정에서 간이 작용을 해야 되는데 타이레놀도 간에서 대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정 내가 진통제를 먹어야 될 때는 이부프로펜이나 덱시부프로펜 제제를 먹는 게 좋겠죠.